하, 정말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비극이 시작되었느냐? 여러분들이 범죄자를 대통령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비극이 생긴 거예요. 부끄럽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계엄 잘못됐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다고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반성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검찰 쿠데타를 옹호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내란을 옹호하는 것이고.
지금 누가 누구한테 뭐라고 하는 겁니까? 김건희 특검, 내란 특검, 채해병 특검으로 싹 다 조사받으실 분들이, 피의자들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시면서 누가 누구한테 큰 소리를 치는 겁니까? 그만 저항하세요. 안타깝습니다. 안쓰러워요. 나쁜 짓 했으면 당당하게 가서 조사받으세요. 여기 와서 앵앵거리지 마시고 똑바로 가서 얘기하시라고요.
하, 정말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저는 사실 이 사법부 문제에 대해서 우리 이재명 대통령 변호하시느라고 애쓰시다가 배지다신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이해합니다. 그럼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국회의원 되셨으니까. 근데 저는 우리 박지원 의원님이 가장 존경하시는 디제이 선생님, 어, 아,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박지원 의원님. 디제이 대통령을 취재를 시작으로 기자 생활에 들어왔기 때문에 여야를 떠나서, 자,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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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조용히 해
그런데 정말 박지원 의원님이 가장 존경하시는 디제이 선생님이 무덤에서 벌떡 일어나실 일이고, 또 우리 추미애 위원장님, 서영교 의원님이 같이 정치하셨던 노무현 전 대통령도 저는 무덤에서 벌떡 일어날 일들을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하시는 걸 보면서 정말 이게 민주당이 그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민주당이 맞나, 이재명을 위한 사당으로 완전히 변질된 것 같아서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지금요, 여러분들 자꾸 선출 권력이 뭐 일 등이다, 대한민국의 권력 서열 말씀을 자꾸 하시고, 대법원장이 뭐라고 판사가 신인가 이런 말씀을 하는데, 대한민국의 판사가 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지금 민주당 의원들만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국민들, 현명한 국민들 판사를 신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사법부 독립을 외치냐고요? 사법부가 무너지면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헌정질서의 근간이 무너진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대 국가에서도 민주주의가 무너진 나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책 보고 공부 좀 하세요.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나, 나라들이 마지막 과정에 전부 대법원을 이런 식으로 무너뜨립니다. 대법관 숫자 늘리고 사심제 만들고 대법원 쫓아내고 이렇게 해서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런 비극이 시작되었느냐? 여러분들이 범죄자를 대통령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비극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들이 범죄자를 대통령으로 만들고 그 범죄자들을 변호하시던 변호인들이 이렇게 국회에 집중적으로 들어와 가지고 그 대통령 하나 지키려고 대한민국 헌정질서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 사법질서를 무너뜨리고 대법원장을 핍박하고 이렇게 보십시오. 여러분들 가짜뉴스로 만든 청문회, 증인 하나 불러내지 못하는 이런 청문회를 만들어 놓고 오 분씩 써오셔가지고 좋습니다. 오 분씩 써오셔가지고 조희대 대법원장 비난하는 거 좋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너무너무 안쓰러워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정치구단 박지원 의원님 맞습니까 이거? 저희, 저희를 질책하실 자격이 됩니까 지금? 나경원 간사 되라 말아라 하는 그런 자격 됩니까? 범죄자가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대통령 한 사람 지키기 위해서, 대통령 한 사람 지키기 위해서 사법부를 이렇게 망가뜨리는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여러분들 대한민국 사법부 파괴의 부역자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역사가 그렇게 기록하지 않겠습니까? 부끄럽지 않습니까? 조희대 대법원장 왜 그런 문제 생겼습니까? 이십 고등법원에서 선거법 판결, 얼토당토하는 판결, 일 심까지 이 년 이 개월 걸리고 고등법원에서 얼토당토하는 판결 내려가지고 대법원 올려보내서 이 사달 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대선 후보를 어떻게 바꿉니까? 여러분들이 대선 후보를 똑바로 뽑았어야죠. 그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 대한 예의 아닙니까? 그 예의를 지키시고요. 선배님은 빠지시라니까요. 선배님 제가 존중합니다. 정치 오래 하셨잖아요. 이재명 지키기 위해서 뭘 더 하시려고 이러, 이러십니까? 뭘 더 하실 게 있다고 이러세요? 빠지세요. 더 이상 뭘 더 하실 게 있습니까? 대한민국 최고 정치인이시잖아요. 저는 뭐 할 게 없습니다. 야당 국회의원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는 대한민국 사법 붕괴시키려고 하는 이거는 제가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부끄럽지 않습니까? 목적이 뭡니까 지금? 대통령 됐잖아요. 이재명 대통령 됐잖아요. 그러나 재판은 남아있죠. 그 재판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재판 못 막으면 이재명 대통령 죄 없애기 위해서 이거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가슴에 손을 얹고 좀 말씀들을 해보세요. 그게 아니면 이재명 대통령 변호하시던 분들 법사위에서 다 빠지시던가요? 왜 그렇게 여기 와서 주장이 많습니까? 맞아요. 이게 무슨 변호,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우리 좀 더 크게 대한민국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국회의원 하자고요. 대한민국 헌정질서 지킨다는 마음으로 국회의원 하자고요. 알겠습니다. 계엄 잘못됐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다고요. 대법원이 뭔 짓을 했는데. 대법원 가짜뉴스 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안 되죠. 대법원 잘못했어. 가짜뉴스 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안 되는 거죠. 일 분 더 주세요. 일 분 더 주세요. 일 분 더 주세요. 일 분 더 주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끌어들였잖아요. 대법원이 여러분들이 정치 한복판으로 끌어들인 거예요. 왜
네. 자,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clears throat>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자, 제가 <clears throat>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좀 하겠습니다. 위원님들이 이 위원장으로부터 의, 발언권을 얻어서 발언을 이미 시작했을 때는 존중을 해주시고 끼어들지 마십시오. 그런데 신동욱 의원님은 발언을 지금 토론 신청을 하셔가지고 토론 내용을 집중을 해 주셔야 되는데 동료 위원을 일일이 지목하면서 이름을 호명을 하면서 도발을 부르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그렇게 도발을 해놓고 해당 호명된 의원들이 문제를 삼으면 여러분들은 그걸 의사진행 발언을 방해받는다. 여러분들 입장만 놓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한번 다시 한번 그러면 돌려볼까요? 신동욱 의원이 박, 한참 선배되는 박지원 의원에 대해서 어떻게 아까 발언을 도발했는지 한번 볼까요?
바른 청문회 한번 합시다. 바른 청문회 한번 합시다. 국민 모시고 바른 청문회 한번 하자고요. 누가 도발하는지.
자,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께서 내란을 극복해내고 헌정 질서에 따라서 당선된 대통령에 대해서 정치 보복을 한다는 등 아니면 마치 이 유죄의 확정을 받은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관련 재판에 있어서 주요 핵심 증인들이 줄줄이 검찰 수사를 통해서 잘못된 정보를 얻었고 잘못된 발언을 했다라고 법정에서 지금 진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윤석열 내란 수괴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얼마나 검찰권을 남용을 했고 수사를 잘못해서 이 지경에 이르게 됐는지 오히려 여러분들이 반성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검찰 쿠데타를 옹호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내란을 옹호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말 스스로도 모순이 되는 겁니다. 아까 신동욱 의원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헌정 질서를 지키는 마음으로 국회의원이 됩시다라고 했어요. 아주 좋은 아름다운 말입니다. 바로 그렇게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계엄 해제를 동참을 하셔야 됐었고 헌정 질서를 복구하기 위해서 양심에 따라서 제대로 국회의원 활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국회 법사위 자리를 이용해서 가짜 뉴스를 퍼뜨리지 않기를 촉구합니다. 그리고 자, 어, 자꾸 사심제라고 하면서 정말 그 이 법사위원으로서 어울리지 않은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우리나라의 헌법재판소는 독일의 헌법재판소를 많이 참고해서 도입을 한 것입니다. 아, 그리고 독일에서는 헌법 소원 중에 구십오 퍼센트가 재판소원입니다. 그만큼 독일 기본권을 지키기 위해서 잘못된 판결을, 기본권을 침해하는 판결이 있을 때 바로 그것을 교정하는 것이 독일 헌법을 준수하고 독일 헌법에 따른 국민 기본권을 법체계의 통일성을 유지하면서 확보해 가는 것이 바로 헌법재판소의 책무이고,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그래서 독일은 구십, 사건의 구십오 퍼센트가 이미 재판 소원이라는 겁니다. 자료 좀 찾아보시고 얘기를 하세요. 자, 그러면 김용민 의원님 아까 발언 신청하셨죠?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진짜 웬만하면 이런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요. 지금 누가 누구한테 뭐라고 하는 겁니까? 김건희 특검, 내란 특검, 채해병 특검으로 싹 다 조사받으실 분들이, 피의자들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시면서 누가 누구한테 큰 소리를 치는 겁니까? 제가 이름은 특정하지 않겠습니다만 다 조사받아야 될 분들 아닙니까? 이 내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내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아주 잘못을 했던 윤석열은 탄핵됐고 조사받고 구속됐죠. 하지만 거기에 동조했던 입법부 청산돼야겠죠. 그리고 거기에 동조하고 대선에 함부로 개입했던 사법부 역시 국민들은 의혹을 반드시 해소해야 한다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그만 저항하세요. 안타깝습니다. 안쓰러워요. 좀 나쁜 짓 했으면 당당하게 가서 조사받으세요. 가서 당당하게 얘기 한번 해보세요. 여기 와서 앵앵거리지 마시고 똑바로 가서 얘기하시라고요. 그리고 아까 아까 뭐라고 하셨습니까? 우리 나경원 의원님께서는 어, 형사소송법상 뭐 상고 이유서 제출 기간도 있고 하니 대선 후보 날릴 수 없다. 유월 이일 이후에나 날아갈 것이다. 뭐 날릴 거 다, 예, 예, 날릴 거 다 지금 날릴 거 다 얘기하고 오셨나 보네요. 자, 봅시다. 당시에 당시에 경희대 법학전문대학원 형법교수였던 서보학 교수께서 아예 경고하는 글을 썼습니다. 상고기간은, 상고기간 칠 일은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지만 상고이유서 제출기간이 이십 일은 대법원이 판단에 따라 생략할 수도 있다. 이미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사안이기 때문에 재상고된 사건에 대한 대해 별도 심리 없이 조속한 유죄 확정이 가능하다.
이런 논리로 조희대 대법원이 안 움직일 것 같았습니까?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조희대 대법원이 무슨 짓을 했습니까? 전원합의체 회부하고 이틀 만에 기록도 안 읽고 결론 냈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기록 안 읽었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법원 행정처장이 여기 나와서. 자, 이게, 이게 상상이나 가능했던 일이겠습니까?
기록 안 읽었다고 했.
모든 국민들은 대법원에서 적어도 자기 기록은 읽고 꼼꼼하게 재판하겠지라고 생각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옳은 소리 나올 때마다 더 시끄럽게 떠드네요. 나경원 의원 조용히 하세요.
그러나
송석준 의원 조용히 하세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던 것이죠.
벌써 세 번째 경고입니다.
그러니 그랬으니 좀 들어보십시오. 제 얘기 좀. 너무 따끔해서 못 듣겠어요? 그럼 나가시든가. 자, 들어보십시오. 대법원에서 그렇게 구, 구 일 만에 선고를 했죠.
왜 옳은 소리 할 때마다 시끄럽게 떠드나요? 좀 조용히 하세요.
그리고 나서 항소법원에서 어떡합니까?
조용히 하세요.
기록 받자마자 첫 기일을 잡아요. 첫 기일 잡고 그 다음에 송달부터 합니다. 자, 집행관 송달까지 했죠. 자, 오월 십오일 날 재판을 열어요. 그러면 만약에 오월 십오일 날 뭐 피고인이 불, 불출석하던가 어떤 이유로 재판이 안 열린다고 치면 바로 그 다음 날 십육일 날 재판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일 날 재판하면 즉일 선고가 가능합니다. 그러니 오월 십오일, 십육일이면 고등법원에서는 이미 재판을 끝내겠다라고 맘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집행관 송달까지 하는 것이고 이렇게 일사천리로 진행했죠. 게다가 항소하면 칠 일 걸리고 나서 유월 이일 전에 끝납니다. 자, 그러면 왜 자, 파기자판 안 했냐고요? 서보학 교수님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만약 조희대 대법원이 오월 일일 상고심 선고에서 파기재판했다면 민주당이 후보를 교체하고 다른 후보를 내세울 시간을 확보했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민주당 정권 재창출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대법원이 시간차를 두고 정치적으로 개입을 시도한 것이다. 이게 우리 얘기가 아니라 대학 교수님의 분석입니다. 그러니 대법원이 이런 정치행위 대선 한복판에 끼어들었던 게 지금 학자의 눈에도 읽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옹호하겠다고요? 이거를 옹호하겠다고 이 자리에 나와서 그렇게 하고 계신 분들 진짜 국회의원 자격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툭하면 뭐 이재명 대통령 변호했으니 국회의원 됐다? 정치검사 해놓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그런 소리 할 소리입니까? 정치가, 정치검사 안 했으면 이 자리에 앉아 있었겠습니까? 우리 검사 출신 의원님들. 우리, 우리 주진우 의원님, 에? 윤석열 정권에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했는지 낱낱이 밝혀질 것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임명할 때 무슨 짓 했습니까? 한번 밝혀보십시오.
네, 네. 박균택 위원님께서 토론을 종결하자는 동의를 하, 하셨습니다. 해당 동의에 찬성하는 위원님 계십니까? 네, 김기표 위원님 등 찬성하는 위원님이 계시므로 국회법 제칠십일 조에 따라 토론 종결 동의가 의제로 성립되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국회법에 따라 토론을 하지 않고 거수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다음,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법원을 현장 가자는데 왜 반대를 하는 거예요?
내려주십시오.
국정감사에 법원에 가자는데 뭐가 꿀려서 그래요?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총 십사 인 중 찬성 구 인 반대 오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국감에 법원 가자는데 왜 반대해요?
토론 종결 동의가 가결되었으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국감을 법원에 가서 하지 그럼 어디 가서 해? 국감을 법원에 가서 국감하자는데 뭐가
그러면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오 년도 국정감사 증인 참고인 출석 요구의 건은 배부해드린 명단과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의결하자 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 안건에 대해서는 이의가 있으므로 국회법에 따라 거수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 주십시오.
지난번에 현장 가서 하자고 그렇게 왜
내려주십시오.
지난번에 현장 가서 하자며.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지난번에 현장 가서 하자고 그렇게 난리치더니
내려주십시오.
가지 말자고 난리치고. 아, 그렇잖아요. 지난번에 현장 가자고 그렇게 난리친 거 아니에요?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국정감사가 그럼 검증을 하지 가서 뭐라고 해요? 국정감사 가서 뭘 해요? 감사가 그럼 검증이지 뭐예요 그게? 아니, 감사가 뭐하러 가는 거예요?
재석위원 총 십오 인 중 찬성 십 인 반대 오 인, 가, 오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지난번에 가서 이상한 거를 그 벗은 사람이.